<laughs> 안 보여. 아까 어떻게 길을 찾긴 찾았는데요. 여기 있네. 어휴, 숨 막힌다. 헌터가 둘이네? 오, 와우. 여기 있다. 헌터. 공격적인 애가 나와가지고 갑자기. 스타! 저기 또 뭐가 있다. 이건 또 무슨 길이지? 길이 또 있긴 있네요. 아, 내려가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구나. 우와, 특이하다. 아니, 이거 맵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? 아. 하하. 하, 얘네들 이거 얌전한 애들이 아니네, 이거. 아, 여기야? 아, 이 위에도 뭐가 있었구나. 아, 여기였어? 아니, 이쪽까지 오는 건 좋은데. 어? 지도다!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여기 있다. 예, 이거네. 근데 저 초록색깔 집 같은 게 뭘까요? 이거. 이게 뭐지? 이거 우리 집으로 워프할 수 있는 그런 건가? 어떡해? <laughs> 와, 지도 이거, 이것만 찾으면 이제 끝인데요. 요거 빈 공간? 그리고 여기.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 야, 겨우 찾았네, 이거. 잉? <laughs> 그러면 다시 절로 가가지고, 어, 이걸 좀 사놓길 잘했다. 업그레이드를 좀 해가지고 한 걸, 한 개 잘 된 것 같네요. 여긴 딱히 길이 없네?
내가 저거를 읽었던가? <laughs> 아, 저기 위험지역이네? 아, 거기구나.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, 아, 거기네. 어, 저쪽은 진짜 위험해서 못 가겠는데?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위험한 애들이 진짜 많아요, 진짜. 어, 수탉 많다. 음, 여기서 뭘 좀 더 한다 해도 뭐가 없어서 못하겠다. 아, 뭐 없구나. 왜 이렇게 많아? 여기 진짜 할 거 없다. 뭔가 특이한 길을 찾긴 했는데, 음, 할 게 없네요. 근데 여기 어떡하다 발견했지? 음, 아, 여기였지? 흐! 갈 수 있어! 갈 수 있어! 수탉이다. 암수탉! 히. 어? 찔레 암탉? 왜 얘가 새로 추가가 됐지? 괴롭히지 마. <laughs> 이 초록색 쪽으로 가려면은, 어? 이 지도 한번 따라가 볼까? 일로 쭉 가면, 음, 여기인가? 여기네요. 일로 쭉 가다가, 어, 그냥 계속 가면 되네? 아, 잠깐만, 나 저 알 것 같은데? 어? 저거 그냥 우리 집으로 가는 포탈 보여주는 거 아닌가? <laughs> 그런 거 같은데요? 포탈 보여주는 거 같은데? 음, 아, 그러네. 우리 집으로 가는 포탈이네, 그냥. 아, 그럼 포탈이 그렇게 있다고? 음. 아, 맞네, 맞네, 맞네. 포탈이네. 아니, 왜 열쇠로 열어야 되는데 여는 곳을 못 찾는 거지? 어딜 열어야 되지? 지금 잠깐 자리 비우는 사이 <laughs> 시간만 좀 흘러갔는데 얘네를 일단 저기다가 안에다 넣어주고, 아, 아, 나 하나밖에 <laughs> 안 데리고 왔구나. 이렇게 놔주면은 남수탁이 <gasps> 많네, 많아. 하루가 지났나? 하루가 지난 건가? 아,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 순간 멈추지 않고 비워가지고. 이렇게 하고, 아이고, 놓고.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너네 오카오카는 많이 자랐겠다. <laughs> 자란 게 문제가 아니라 막 바닥에 있는데? 저기 막 뒤에 날아가고? 당근을, 당근 있니? 없지? 너네 배 고파? 별로 안 고파 보이는 표정인데? 하루가 지났나? <laughs> 이상하네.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. <gasps> 난리 났다. 음, 하루가 지났구나. 어, 그 당근 많다. 얘들아, 진정 좀. 진정 좀. <laughs> 너네 좀 얼굴을 봐야겠어. 됐다. 음, 백 개. 오, 양파가 쌓이네. <laughs> 저다 갖다 넣어야겠다.
근데 어떻게 물을 뿌리면은 괜찮아지는 거지? 아! 당근은 놀 자리가 없구나. 음, 당근 먹어. <laughs> 얘네는 쟤네도 밥을 줘야 되기 때문에 어! <laughs> 자리가 없다. 방사능이 내려가 있고. <laughs> 진짜 많아. 내가 데리고 와서 많은 건가? 아니면 왜 이렇게 많지? 너네가 몇 마리야? 네 마리? 됐다. 잠을 잘까 싶기도 해요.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. 저게 하루가 지나야지 좀 돈이 괜찮을 것 같아서. 어? <laughs> 괜찮지 않은데? 왜 이러는 거지? 음. 아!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넣어야 되는데. 어, 저기 밥 준다. 밥이 없네? 일로와, 일로와.
음. 어차피 이거 다 가져가봤자 소용도 없고. 오카오카는 이제 좀 잘 자라는 것 같은데 민트망고가 좀 개수가 적은 것 같기도 한데. 응? 민트망고는 왜 이렇게 개수가 적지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잠깐만, 이거 설마 꽉 찼니? 아, 이거 또 한번 잘 순 없는데. 내려가지만 않았다면은 해도 되겠다. 이야, 오, 구십일? 슝. 수정은 내려가서 안 되고 방사능이랑. 오, 삼만 팔천 원이네요. 됐다. 오, 사만 원. <laughs> 아, 열어야 되는데 어딜 가서 여나? 문이 곳곳에 있긴 했는데 갑자기 이제서야 좀 어디 있는지 조금 생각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문 열러 가봐야겠다. 아까 일로 가가지고 문 열라 그랬는데 딴 길로 새버려서 <laughs> 못 갔고요. 음, 수탉이야! <laughs> 아, 병아리 필요 없는데? 병아리 먹은 건가? 저기도 남수탉이 없네? 남수탉이 없지.
여기 밑으로 가서 가면 문 여는 데 하나 있거든요? 하, 열까? 사실 여기가 어떤 길인지 알긴 하는데 한번 열어보자. 빨리 가야 돼! 후후 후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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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무서워, 무서워. 아, 아, 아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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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, 죽는다. 어, 무서워. 물로 쏴버릴까? <laughs> 물로 쏴면 괜찮을 거야. 뭘 먹은 거 같은데? 아, 애가 순해졌구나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<laughs> 여기 하나 열게요. 여기, 여기가 갑자기 기억이 나가지고 여기 딱히 뭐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가 아마 음, 여기 대충 알, 아실지도 몰라요. <laughs> 여기가 저기랑 이어지는 곳이에요, 여기. 그래서 그냥 안 열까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음, 딱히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아끼, 아끼고 있을까? <laughs> 딴 데 열지도 모르는데. 응? 내가 저기서 왔었지? 음, 아, 여기도 이게 있구나. 저건 진짜 어디다 쓰는 걸까? 전 이런 게 많길래 처음에 그냥 잠깐 이벤트인가 했는데 계속 나오니까 뭔가 좀... 저 뒤에도 열쇠 있는데 저 뒤는 진짜 볼 게 없기 때문에 어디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야 이거? 슬라임 장난감? 이거 누가 갖고 놀지? 얘네구나. 아닌가? <laughs> 안 갖고 노는데? 너네 갖고 노니? 아이고 미안. 놀아? 노는 등, 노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관심이 없네. 저거 들고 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. 뭔데? 그러고 보니까 포탈을 타나? 안 타나? 아, 포탈 타야 된다. 그럼 못 데려가네. 못 갖고 가고요. 헌터가 아예 안 보이네? 난 가야지. 이 위로는 의미 없나? 열쇠 하나는 그냥 뭐 아껴보든지 뭐 어디 또 발견하면 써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으로서는 딱히 쓸 데가 없어가지고. 닭이구나. 으, 얘 왜 이래, 왜 이래, 왜 돌진이야? 아. <laughs> 아우, 와. 승질. 어, 쟨 내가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자꾸 와? 참 잘 와. 나무 스탁이 갑자기 많아졌네요. 약간 흔해진 느낌? 오늘은 뭔가, 어, 새로운 걸 좀 발견하긴 했는데, 음, 열쇠는 나중에 그냥 써보도록 하고, 오늘은 좀 짧게 여기서 마칠까봐요. 오늘 뭔가 왜 이렇게 어지러운지 모르겠다. 이상하네. 하면서 뭔가 계속 멀미가 나는데, 어, 왜 이러지? 애들 밥만 주고, 일단 자다 일어나서 저거 다 팔고, 이제 거의 한 달이 되어가는데 편지 같은 건 안 오네? 그래도 떨어져 있어. <laughs> 그러면 그냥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마치고 좀 멀미 안 날 때 해야겠다. 어, 나 왜 이렇게 멀미 나? <laughs> 그러면 다음에, 어, 좀 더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!